미국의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코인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죠. 특히 트럼프 주도로 역대급 호재가 나오면서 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시바이누가 역대급 호재를 바탕으로 과거의 백육십만 배 영광을 뛰어넘을 근거를 설명드릴 거예요. 바로 트럼프가 이 시바이누를 정치 기부금 지불 수단으로 활용하겠다라고 밝힌 건데요. 과거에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 이 도지코인을 이용하면서 그 기대감으로 사천 배 급등하기도 했었는데 이 시바이누도 앞으로 도지코인을 뒤를 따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는요, 최근 진행한 연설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의 미래가 미국에서 만들어지도록 하겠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고요. 암호화폐도 미국이 일 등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분야의 일 등 국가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얼마 전에는 본인의 대선 후원금을 암호화폐로 받겠다고 말한 뒤로 후원금 옵션 중에 암호화폐를 추가하기도 했죠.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요, 후원금 지불 옵션으로 밈코인의 대표 코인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이거는 트럼프가 지지하는 암호화폐 범주 안에 이 밈코인도 포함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시바이누와 도지코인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밈코인 강세장의 강력한 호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 뉴스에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요, 이 도널드 트럼프는 밈코인 생태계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트럼프가 암호화폐 지지 연설을 하니까 도널드 트럼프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매수세가 갑작스럽게 몰렸고요. 단 몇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어요. 이 트럼프 코인 개발자는요, 코인 출시 초기에 마케팅 차원에서 트럼프의 개인 지갑으로 트럼프 코인을 오십팔만 개 보냈었는데 트럼프가 이 물량을 처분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보유한 덕분에 도널드 트럼프의 지갑에는 현재 백억 원의 가치를 지닌 트럼프 코인이 있는 상태죠. 가만히 있었는데 이 밈코인이 급등하니까 그냥 하늘에서 백억 원이 뚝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트럼프의 지갑 목록을 보시면 코난이라는 밈코인도 사억 이천만 원 규모로 보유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밈코인 코난은요, 이전에 아이에스 수괴를 잡을 때 투입됐던 강아지인데요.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트럼프가 백악관에 이 코난을 초청해서 훈장을 수여하면서 주목받은 군견 코난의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이 코난 코인요, 올해 삼월 달에 트럼프가 비트코인 결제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언급한 뒤로 코난 코인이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저점 대비해서는 한 달 만에 백칠십 배 오르면서 저점 대비로는 사만 칠천 배를 달성한 적이 있었습니다. 미쳤죠? 사만 칠천 배면요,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만 원만 사뒀으면요, 사억 칠천만 원이 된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었기 때문에 코난 코인 커뮤니티도 트럼프의 암호화폐 지지 발언으로 코난 코인이 강세를 보여줄 걸로 현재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입양했다고 알려져서 유명해진 강아지도 있는데요. 바로 애완견 패튼입니다. 패튼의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패튼코인도 있는데요. 이 패튼코인도 트럼프의 연설 직후 이틀 만에 사백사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인 시장, 특히 밈코인 시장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도널드 트럼프가 만약에 다음 대선에서 승리하게 된다면요, 국가 정부 차원에서 밈코인을 지지하는 최초의 사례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 국가가 무려 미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밈코인 생태계에 엄청난 자본이 몰리면서 역사상 가장 강력한 밈코인의 등장이 찾아올 걸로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되기도 전에 후원금 지불 수단으로 선택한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트럼프의 대선 모멘텀 수혜를 받아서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거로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시바이누가 백육십일만 배 상승이 나오면서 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 기록을 썼었거든요. 근데 이 시바이누처럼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머우캣 코인이에요. 이 코인이 얼마나 올랐냐면 일주일 만에 오백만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어요. 오만 배가 오른 거죠. 오만 배라고 하면은요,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국밥 한 그릇 먹을 돈으로 사뒀으면요, 오억 원이 된 거예요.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으로 사뒀으면은 십억이 된 거고요. 미쳤죠? 치킨 한 마리가 서울 중심지 삼십 평짜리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돈이 되다는 거예요. 그것도 겨우 일주일 만에요. 이 일주일 만에 엄청난 수익이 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시장이 다 좋을 때, 다 갈 때 얘도 같이 간 걸까요? 아니죠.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을 때 조정장 속에서도 미친 폭등을 보여준 거고요. 이렇게 장세와 상관없이 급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밈코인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밈코인들은 대체 왜 급등을 하느냐? 별거 없어요. 암호화폐 고래가 대규모 거래로 밈코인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밈코인에서 중요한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는데 특히 고래들의 거대 개체가 눈에 띄게 활동하고 있대요. 이들 고래의 행동은 모니터링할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요, 이 고래들의 거래가 당연히 암호화폐 가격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고래들, 특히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죠. 큰 손들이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을 뭐 쥐락펴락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 돈으로 이 고래들이 밈코인을 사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우캣도 일주일 만에 오백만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일 수가 있었던 거죠. 바로 뭐 때문에? 이 큰 손 세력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제가 이 고래들의 주소를 따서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형 고래들이 어디서 어떻게 얼만큼 사고 있는지 세력들의 움직임을 쭉 뽑아봤어요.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코인이 생겼습니다. 제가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 이 큰 손들 중에서 유명한 애들이 바로 이 페페코인의 세력들이거든요. 근데 이 페페가 어떤 코인이에요? 시장 안 좋고 다 빠질 때 자기 잘나다고 신고가 쓰면서 미친 듯이 달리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저점 대비로는요, 얼마나 올랐냐? 사만 퍼센트가 오른 코인이에요. 근데 이런 페페의 상승을 만든 몇몇 고래들이 최근에 하루 만에 페페를 수익 실현하고 자금을 이동시켰어요. 얘네거든요. 얘네가 각각 천만 달러가 넘는 돈을 이동을 시켰는데 총 이천만 달러가 넘는 돈이죠. 그러니까 이 돈들이 하나의 밈코인으로 들어가고 있더라라는 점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요, 오늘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꼭 수익 보시라고 이 코인 제가 공유를 바로 해드릴 거예요. 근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진짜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거 하나만 보고 눈 빠지게 자료 찾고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그냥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어떤 코인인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요, 일주일 만에 오백만 퍼센트 상승을 했던 머우캣 코인 다음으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왜냐? 이 코인도 이 고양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이에요. 고양이 코인이라고 하면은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들 들어보셨던 백육십만 배 신화를 썼던 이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사천 배 상승했었던 도지 코인, 그리고 플로키 코인, 도그위태 코인, 이런 애들 다 뭐예요? 바로 가, 바로 강아지 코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필적하는 게 바로 이 고양이 코인들이에요. 고양이 코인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으면서 오백만 퍼센트 상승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이런 메타, 흔히 말하는 이 테마가 엮여있는 코인들 하나가 움직였을 때 다른 한쪽도 연쇄적으로 크게 움직이거든요. 이런 코인 트렌드를 잡아야지 남들이 상상도 못하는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요, 이 코인 보세요. 가격 움직임 봤을 때 다른 코인들 막 내려앉고 지지부진하게 움직였는데 이 친구 굉장히 잘 버티고 있죠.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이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때문입니다. 그리고 폭등을 했던 지금까지의 밈코인들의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냐? 바로 낮은 가격 전략을 가져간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요, 이 코인 영 점 영영영삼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일 원까지 간다라고 하더라도요, 영이 네 개가 없어져요. 네, 계좌 수익률이 폭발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 코인이 앞으로 이 고래들이 최소한 페페를 통해 보여준 상승 그 이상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코인요, 페페 시총의 십분의 일 수준이에요. 굉장히 가볍다는 거고요. 그러면은 사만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만 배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십만 배 상승? 이거 진짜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 드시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사십만 배면은요, 국밥 한 그릇 삼억을 돈으로 사도요, 사십억이 되는 그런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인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미 당연히 좀 담아뒀습니다. 네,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여기로 문자로 인생 역전이라고 딱 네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사는 방법까지도 제가 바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네, 머우캣 코인 얼마나 올랐다고 했죠? 일주일 만에 오백만 퍼센트, 그리고 이 코인 그 절반만 가도 이백오십만 퍼센트입니다. 나도 몇십억 몇백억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돼보고 싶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 여기로 인생 역전 네 글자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를 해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코인을 공유를 해드리면요, 유료방 업자들 있죠. 그 사람들이 코인을 받아가지고 딴 데 돈 받고 팔고요. 제 영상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이 기회가 와죠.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효과까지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을 보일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꼭 반드시 받아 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